아저씨가 죽였어요? 범인은 현호근 서장입니다. 그 이유는요? 앞서 공개된 드라마 나인퍼즐 1회에서 6회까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예상했던 대로 너무너무 재미있게 봤는데요. 오늘 5월 28일에는 7회, 8회, 9회 3편이 오픈됩니다. 총 11부작인 작품으로 이제 중반을 훌쩍 넘겼는데요. 이제는 범인의 윤곽이 어느 정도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윤동훈 총경살인 사건과 이미영 주차장 살인사건 이후 윤이나 경위에 의해 해당 사건들이 연쇄사건으로 특정되었는데요. 윤이나 경위는 이미영과 관계된 인물을 쫓던 중 전남친 강치목에 대해 알게 됩니다. 강치목이 이미영의 위스키바에 와서 행패를 부린 사실을 알게 된 김한샘 경위 역시 강치목을 쫓는데요. 이 과정에서 영평저수지 토막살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편 김한샘 경위는 범인을 강치목으로 특정하지만 윤이나 경위는 강치목이 피해자일 거라 예측하는데요. 역시나 영평 저수지에서 발견된 트렁크 속 시신의 부검 결과 강치목이 토막살해 사건의 피해자였네요. 그리고 놀랍게도 강치목을 토막살해한 사람은 바로 아내 서양희였습니다. 하지만 윤이나 경위는 이 사건을 연쇄살인범이 서양희를 이용해 간접살인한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는데요. 이로써 세 번째 퍼즐 살인 사건이 발생한 것이죠. 죽은 강치목의 휴대폰 속 마지막으로 통화한 인물이 도윤수 DH건설 사장임을 알게 된 윤이나는 도윤수 사장을 찾아가 연쇄 살해의 피해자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데요. 윤이나의 경고를 가볍게 무시한 도윤수 사장은 결국 인슐린 과다 투약으로 캐논타워 30층에서 퍼즐 살인 사건의 네 번째 피해자로 발견됩니다. 이에 윤이나는 퍼즐 살인 사건의 피해자인 이미영, 강치목, 도윤수의 공통점을 찾기 시작하는데요. 추적 결과 이 모두가 더원시티 5802호의 집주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건설사 대표인 도윤수 소유의 집이 어떤 이유에 의해서 강치목에게 넘어가고 이후 이미영에게 넘어간 것인데요. 한편 윤이나는 퍼즐 그림 속 배경이 되는 장소를 찾아냅니다. 바로 폐장을 앞둔 드림랜드 놀이공원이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저의 뇌피셜을 발동시켜 보겠습니다. 퍼즐 그림 속 인물들은 피해자인 동시에 또 어떤 사건을 일으킨 범인이기도 하다는 윤이나의 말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퍼즐 연쇄 살인 사건 피해자 이미영, 강치목, 도윤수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해가 예고된 5명 모두에게 원한을 가진 인물이 바로 범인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윤이나의 삼촌인 윤동훈 총경은 그 사건의 당사자인 범인이라기보다는 사건을 눈감아준 사람이 아닌가 추측되는데요. 이 모든 일련의 사건에 연관된 또 한 사람이 바로 윤이나 경위가 아닐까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범인은 윤이나의 삼촌인 윤동훈 총경을 먼저 살해한 후 윤이나가 성장해 프로파일러가 될 때까지 무려 10년이란 시간을 기다린 것이죠. 그리고 윤이나가 퍼즐 사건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수 있게 된 시점에서 살아있던 다른 8명을 살해하기 시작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게다가 범인이 경찰로 추정되는 바 10년이라는 시간은 범인이 자신의 자리를 공고히 하고 나름의 힘을 기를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한데요.
특히 자신의 범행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는 범인의 행동으로 봤을 때 10년이라는 시간은 범인에게 꼭 필요했던 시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전 유력한 용의자가 현호근 서울 한강경찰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꼽자면 우선 현호근 서장은 죽은 윤동훈 총경과 막역한 친구 사이로 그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인물 중 하나이고, 또 윤이나 경위를 굳이 해당 사건의 프로파일러로 현장에 투입한 것 역시 현호근 서장의 개입이었기 때문입니다. 범인은 사건이 묻히길 원치 않고 오히려 세상에 널리 알리고자 한다는 점에서 천재인 윤이나가 사건의 범인을 찾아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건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낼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모든 사건의 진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법과 공권력으로는 진실을 밝힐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인에게 반드시 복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할 만큼의 정의로움도 지니고 있다는 점. 여기에 윤이나의 천재성을 알고 있고 윤이나를 해당 사건의 프로파일러로 투입시킬 수 있는 권력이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윤이나에게 퍼즐 조각을 보내주며 사건이 다른 방향으로 흩어지지 않도록 힌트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 거기에 누구보다 사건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드라마틱하게 세상에 알려지기를 바란다는 점에서 퍼즐 사건의 범인은 현호근 서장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때문에 아저씨가 죽였어요? 라는 윤이나의 말이 그냥 허투루 들리지 않는데요. 물론 저의 뇌피셜은 거의 맞은 적이 없었으니 그냥 재미로 그럴 수도 있겠구나 생각해 주시길 바랄게요. 드라마 나인퍼즐의 등장인물 출연진 나이 인스타 프로필 정보 보시려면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